할렐루야. 말씀만이 소망이요 기도만이 살길입니다. 최재홍 목사입니다. 새로운 하루를 열어주신 하나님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은 민수기 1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르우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6,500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가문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9,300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5,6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74,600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4,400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7,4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0,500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2,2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5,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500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3,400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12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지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민수기 1장 1절에서 54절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전통적으로 민수기의 저자는 모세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되라고 하는 표현이 7차례나 반복되는 것으로 볼 때에 민수기의 저자가 확실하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모세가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받은 하나님의 명령을 글로 기록한 것이죠. 민수기의 저자가 모세라고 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민수기 32장 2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광야에서의 여정을 명령하시면서 다 기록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순종했죠. 예. 모세는 자기 주도하에 책임지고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이행하는데 전념을 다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책의 이름이 인구조사의 내용이 돋보이도록 민수기, Numbers, 숫자예요. 그래서 1장은 애굽에서 탈출한 백성의 수를 언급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죠. 그래서 2장은 각 지파와 그 인원수를 기록하고 있고요. 3장, 4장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맡은 레위인들의 수를 별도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6장은 처음 인구조사를 한 38년이 지난 시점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준비가 된 사람들의 수를 기록했습니다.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포로 생활부터 탈출한 지 두 번째 해의 두 번째 달 첫째 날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는 당시에 광야에서 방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내용들이 다 담겨 있죠. 그래서 그냥 단지 이 책이 민수기서가 광야 생활을 하던 백성들의 숫자를 조사하는 데 그치지 않고 당시 백성들의 태도와 삶의 정황에 대해서도 밝히 소상하게 알려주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서 늘 불평 불만이 많았죠. 민수기는 시간적으로 처음 광야에서 인구 조사를 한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 근처에 진을 치는 때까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민수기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알 수 있죠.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때에도 함께 동행해 주셨고 필요를 채워주셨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주지를 정할 때에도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담긴 여러 가지 규례 조항들을 명령으로 받습니다. 또 기록된 인구조사를 통해서 출애굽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음식과 물질, 생활용품 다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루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대항하고 반역하고 하나님의 선택하신 지도자들을 거부하는 백성들을 징벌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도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끊임없이 불평하는 백성들에 대해서 늘 인내해 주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는 그 발람과 발락왕을 물리치면서 백성들을 돌봐주셨죠. 또 그 외에도 뛰어난 전쟁, 또 무기를 가졌던 많은 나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물리치셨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이방 나라들, 민족들을 물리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주할 땅을 제공해 주셨죠. 또 하나님은 희생제사를 통해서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친밀한 관계성을 회복시키셨고요. 백성들의 거듭된 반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불평과 불순종이 가득한 백성들에게도 주어졌는데요. 포로로 있던 백성들을 하나님은 구원하셨고요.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셨고요. 또 선조들에게 약속하셨던 땅으로 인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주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반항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려고 했습니다. 그때마다 그들은 약속의 땅을 밟아보지도 못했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서 1세대가 모두 죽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하나님 스스로의 약속을 끝까지 지켜나가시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 민수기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반성할 기회가 주어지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에 미치지 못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자포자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때때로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불순종에 빠지기도 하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의 타이밍을 우리가 놓치기도 하죠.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주십니다. 민수기는 잃어버린 기회와 또 그로 인한 죄의 결과와 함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민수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어떤 상황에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우심입니다. 그 사랑과 자비로우심이 우리의 부족함에도 마다하지 않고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시간적, 공간적 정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땅으로 가던 도중에 시내 광야에 머무르고 있었는데 이때가 40년 광야 생활 중에서 2년 차를 지나던 때입니다. 회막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만나 주시죠. 그리고 조상의 가문에 따라 명수대로 인원을 카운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앞으로 많은 전쟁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전쟁을 위한 준비가 필요했습니다. 제일 첫 번째가 인원 파악이죠. 그래서 계수를 명령하게 된 동기를 우리가 찾아낼 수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의 생존을 위해서 자신들의 생명도 내놓아야 되는 거죠. 20세 이상 칼을 들 만한 장정들의 숫자를 헤아린 거죠. 저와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해서 내 생명을 내놓고 계신가요? 이스라엘 남자들은 자기 백성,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힘겹고 위험한 상황에 처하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적들과 싸워야 되는 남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까지 백성들의 여정을 서포트해야 되는 책임이 있는 거죠. 우리는 어떤가요? 우린 영적인 싸움, 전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남자들처럼 전쟁에 나가서 담대하게 싸울 신앙의 용사, 기도의 용사를 찾고 계십니다. 모세가 혼자 백성의 수를 다 셀 수는 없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각 지파의 우두머리를 세워주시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도움을 받아서 감당하게 하죠. 엘리술, 슬루미엘, 나손, 느다넬, 엘리압, 엘리사마, 가말리엘, 아비단, 아히에셀, 바기엘, 엘리아삽, 아히라. 이렇게 지파별로 12명을 뽑아주시죠. 47절 말씀을 보면 독특한 내용이 하나 나오죠. 레위 지파는 인구조사에 계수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으로서 전쟁에 나가지 않고 회막을 섬기는 일을 임무를 부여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일은 전쟁보다도 더 중요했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일상생활이 바쁘거나 어려운 일이 생기면 가장 먼저 영적인 의무를 게을리하죠. 가장 먼저 예배를 스킵하죠. 그 일이 먼저 빼놓고 그 다음에 일을 하게 되죠. 레위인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의미를 우선적으로 수행했습니다.
관리를 했고요. 또 셋업을 하고 또 다시 이동할 때 책임을 지고 운반을 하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리마인드 시켜주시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기 위해서 군복무의 의무를 면제받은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전쟁에 나가 생존을 위해서 싸우는 일보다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영적인 책임과 예배의 의무를 지키지 않았을 때 여지없이 적군들에게 고통을 당하고 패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건 성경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회막을 지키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군을 물리치는 데 가장 중요한 힘이 됐습니다. 영적 자원이 됐습니다. 이 원리는 지금 우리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과 영적으로 동행하는 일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놓쳤던 줄 다시 붙잡고 영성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백성들이 되기 원하신다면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일을 지키는 게 기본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민수기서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께 어떠한 것을 생명 걸고 목숨 걸고 지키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예배할 수 있는데 필요한 조건들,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환경을 조성해 주시고 그 예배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의 중요함을 그렇게 열정을 다해서 주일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것들을 지난 날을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오니 도와주셔서 다시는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예배하는 일에 소홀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를 사모하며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어서 우리 인생의 어려움과 고통과 광야 생활과 적군들을 물리쳐 주시는 하나님을 찬송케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민수기 시작했는데요. 함께 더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요. 민수기가 의외로 재밌는 성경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전진하겠습니다. 샬롬.